그래서 갔는데, 어? 알면서도 이 새끼들이 그 강병원이를 옹호하려고 김우영이를 엄청 공격을 한 거예요.
응. 네. 그래서 이번에 됐지?
그래갖고, 예, 됐어.
왜냐면 나도 우리 딸이 그 이마트 앞에가 집이 있어. 그래서 거기서 살다가 내가 우리 집 옆에로 와라. 그 집은 지금 세놓고.
거긴 강병원이 아니고 저기지, 박주민이겠지.
예.
박주민이다.
그러니까 은평 을인데, 은평 갑이요.
거기는 갑인가 보다. 거기는 박주민, 맞아, 맞아.
거긴 갑이요. 응, 그러니까, 그
박주민이.
네.
박주민도 개같은 새끼예요.
잼 좀 그만 괴롭혀라. <laughs>
새끼 왜 그러고.
그 새끼가,
진짜 그만 지금 승수삼촌하고
됐지, 이번에?
됐죠. 안에 걔는 가만히 있어도 되는데, 근데 일을 해야지.
혜교 언니하고 둘이 얘기하는 거예요. 예, 정치 얘기.
일을 안 하고 맨날 광 팔고만 다니는 거예요.
예,
그러면 안 되지.
강병원이 일 안 하고 강만 팔고 다녔다.
강병원이나 박주민이나 다 광만 팔어.
예,
원래.
사실은 강병원이도 공천 받으면 당선되는 거예요.
예, 예,
우리가 선거운동을 다니니까 강병원 안 나왔다고 모르는 사람은 또 강병원을 얘기를 해요.
예,
우리가 칼같이 공천혁명이 있었잖아요.
아휴.
예.
에? 그래갖고
그래요.
네, 어서오세요.
우리 당원이나
예,
응,
지지자들이 그 수박들을 막 갈라냈잖아요.
응, 응,
강병원이.
예, 갈라냈죠.
응,
그래가지고 김우영이가 너무 잘하는 사람, 잘할 사람, 뭐 그러니까 일한 것도 없는데 강병원이가 맨날 이 새끼 광만 팔다가, 어?
응, 응, 응. 아, 박주민이 그것도 왜 그런가 모르겠네.
아니 그 새끼가 원래 봐요. 걔가 뭐 세월호 때문에
선희 언니 이것 좀 잡아줘. 어, 잡아줘.
자기가 당선된 거 아니에요. 세월호를 어? 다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고 하면서 내가 국회에 들어가면 그거를 고치겠다 그래놓고 또 가니까 아 우리 인원이 없어갖고 국회의원 수가 없어갖고 안 되겠는데요.
응. 지랄.
이지랄하다가 또 인원 되니까 아 모르는 척하고 또 돌아선 거 아니에요.
아유.
그 박주민이가.
아이고, 바람이 얼마나 불어.
그런데 그 민주당이 거기가 센가 보더라고.
예, 예. 아, 혜교 언니 이쁘대.
그렇죠. 그 지역이
그게 그냥
혜교 언니 아이 멋쟁이라니까.
터밭이 좋아.
텃밭이
예, 선희 언니, 혜교 언니 다
응, 좋은데
박주민이 이런 데가
멋쟁이야. 예, 어,
박주민이가 될 때도 사실은 그 세월호 유가족들이 엄청 그 더운 여름에 칼바구니 쓰고 엄청 고생했단 말이에요.
예. 아이고, 아이고, 날씨가. 약간 서늘하다. 서늘해요, 바람 불어서.
그러면 그거를 세월호에 대해서 파헤쳐
예. 승수 삼촌이 지금,
일을 해야지.
줘봐야지. 그런데 안 해.
혜교 언니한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안 해놓고는 인원이 없다 그러고 인원이 되면 그거 다 끝났다고 또 이렇게 뭉개고, 그 새끼가 그런 광만 파는 새끼예요.
응.
그리고 요번에 뭐 법사위원장 한다고 지랄 염병을 떠는데,
지랄 염병은
소리 말아라 박주민. 정신 똑바로 차려.
예. 그러니까,
택도 없다 야.
맞아.
박주민 얘기 지금 나오는 거죠?
이제는 일하면 안 해줘.
지금
그 사람은요, 믿을 수 없어요.
일하는 사람은 모델이게
아마도 지금 의심이 드는 게 박주민이를 법사위원장 만들려고 하지 않나.
아우, 절대 안 됩니다.
그 새끼 하면은 또 망해요.
예? 예.
안 돼요.
어?
망해요?
정성호나 이현주.
국민의힘이 하는 거나 마찬가지야. 어?
그러니까 국민의힘이나 하는 게, 예, 예,
작년에 승수삼촌 우리 작년에 후쿠시마 완전 핵폐수 우리 다 서명운동 다녔잖아요.
예,
그 해양투기 반대.
예, 예,
박주민이 안 해?
그런데 박주민하고 고밀정 지역에 딱 가니까 봉하마을 평산 책방 가자 이렇게 내가
예,
개새끼.
여기 그거 다 찍어놨.
아니
어,
그렇게 한 사람이 박주민입니다.
강병원도 그랬어요. 아니 강병원도
예,
네.
봉화 갔어요.
예,
개새끼.
그리고 강병원이는 솔직히 이제 그거는 좀 했어요.
어,
저 서명운동 한 건 아는데 서브치진 않았는데 그거 제일 처음에 플래카드 한 사람이 고민정하고 박주민하고
예,
아니 현수막을 붙여도 말이죠.
봉하마을 가자.
예를
예,
네, 그렇게 붙였어요.
들어서 핵회수, 오염수 방지 금지 이런 식으로
예,
그런 거 안 붙였어요.
현수막을 붙여야 되잖아요.
예,
안 붙이고 하는 게 뭐 초등학교,
봉하마을.
음,
아니 초등학교 뭐 돈을 얼마 끌어왔니 안 끌어왔니 그딴 식으로만 그것만 현수막을
어, 어,
그딴 식으로 한 사람은 다 떨어졌어.
걸어요. 그럼 일도 안 하고 일도 못하고 일도 안 할 것이 뭘 또 국회의원 된다고 염병을 떨겠습니까?
음, 음, 예?
왜냐하면
지금,
에?
민주당이기 때문에 운이 좋아서 이번에 된
예?
그러니까 지금
건데 정신 차려야지. 박주민 믿으면 큰일 납니다.
박주민이 지금
수박들이 많아.
예, 법사위원장 될까봐, 예, 혹시, 예, 그니까, 예,
다 걸러내야 돼. 째려봐야 돼. 정청래도 째려봐야 되고 박주민 째려봐야 되고, 어?
네,
하다못해 박찬대도 다 째려봐야 돼요. 그냥 놔두면 안 돼요.
예, 째려봐야 돼.
어?
아직, 예, 시간을 잘 모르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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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우원식이도 마찬가지야. 너, 어? 이제 추미애가 싫어서 당신이 됐지만 내 마음속에, 내가 하는 건 아니지만 아무튼 내 마음속에 추미애가 하도 그 김어준이가 지랄돼가지고 아 마음속으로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다행히도 우원식이가 되긴 했어.
네, 예. 뭐, 째려보는 건 자유니까. 예, 음,
근데 우원식이도 예를 들어서 나는 당을 떠나서 공정하고 열심히 일을 하겠다
음, 음, 음,
열심히.
그런 식으로 이 얘기를 해야지.
음,
말 안 하고 그저 당선됐다고 가만히 합하고 있으면 되겠어요?
음, 네, 예,
우원식이 너도 지켜보고 있는 거야. 이거 조심해.
예.
그리고
어?
그럼요.
김용민 의원이 이제 검사 탄핵 발의하자고 그래갖고 전국을 순회했잖아요.
예, 그럼요. 지켜보는 거야, 뭐. 어,
김용민 의원이.
그렇지.
음,
그때 막 비 맞으면서 얼마나 고생했어요.
네, 작년. 그 전국을 그냥 마라톤 하듯이 했어요.
음,
그럴 때 이제 어느 유튜버 분이 솔직히 우리 국민항쟁 할 때 거기서 딱 물어봤어요.
음, 음, 예,
뭐라고 했냐면 윤석열 탄핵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딱 물어봤더니 박주민 의원이 하는 말이
예, 예,
윤석열 탄핵에 대해서 논의된 바가 없다. 그것은 민형배
예,
의원하고 김영민 의원의 개인 생각일 뿐이다 하고 딱 노코멘트.
예, 예, 와,
미친 새끼야. 아유.
내가 그거에 필이 꽂힌 거야.
예, 어,
그래서 내가 박주민 TV에다가 막 그걸 썼어요.
예,
당신이
잘하셨어요.
예, 예,
윤석열 탄핵 논의된 바가 없대요.
그러니까 그런 수박들을 골라내야 돼요.
아, 예.
나 거기서 쇼크 먹었어요.
그러니까.